팬심에서 선물 도착했어요. 제가 이거 테이프 뜯었거든요. 안에 보여드릴게요. 우와, 이게 다 장패드야, 장패드. 이거 몇 개지? 한 개 한 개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자. 와, 진짜 예쁘다. 그치? 장패드 봐요. LD 장패드네, 이거는. 와, 엄청 예뻐요. SD 장패드도 있을 텐데 한번 찾아볼게요. SD 장패드. 우에헤. 둘 다 예쁘다, 그치? 와, 이게 색감 다시 보니까 SD도 되게 쨍하게 잘 나왔다, 색감. LD도 너무너무 예쁘죠? 와, 완전 만족. 자, 두 번째 상자 한번 열어볼게요. 어디로 열어야 돼? 여긴가? 와, 포장이 아주 잘 돼 있어. 이거 뭐지? 아, 이거 그거구나. 아크릴 스탠드. 와, 너무 예쁘다. 이거 여기 이거까지 해가지고 같이 세워놓는 것 같은데, 여기? 맞지? 한번 볼까? 하나 해볼까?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꼽아가지고 짜잔! <laughs> 예, 좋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gasps> 피규어 너무 귀여워. 와, 대박. 포장 잘 돼서 왔어요. 하나도 저기 부서지는 데 없이. 너무 귀엽다, 진짜. 와, 이게 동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네. 실제로 봐야지 더 이쁜데, 진짜로. 장난 아니야. 야, 피규어까지 아주 좋아요. 자, 다음 상자. 다음 상자 까봅니다. 여기는 이게 시계인가? 시계? 와, 시계! 와! 와! 이거 벽걸이 시계도 되고, 이거 세워놓는 시계도 되나 본데? 아, 좋네요. 아, 이쁘다. 장난 아니야. 와, 대박. 시계까지 다 잘 왔어요. 나이스. 자, 예쁜 우리 굿즈들 이벤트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다 받아가세요, 여러분. 에헤. 진짜 임나래 보장. 엄청 예뻐, 정말. 하나하나. 좋아.